영혼을 구원하여 제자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는 인사 캠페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가를 바라지 말고 칭찬으로 빛나게 하고 연습을 통해 완성하는 시간과 장소를 불문하는 인사를 합시다. 인사는 복음, 전도, 부흥입니다. 집중 열린 모임 사 단계를 진행합시다. 사역 점검 내용은 게스트에게 간단한 선물하기, 기도짝입니다. 이번 주는 복음 미라클셀에서 서머캠프 시간을 가집니다. 좋은 날씨와 안전과 행복한 시간이 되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불평은 전염됩니다. 불평을 듣는 것으로 전염됩니다. 불평을 들으면 불행해집니다. 불평은 말하지 맙시다. 불평은 듣지 맙시다. 불평하는 사람에게 스탑을 외칩시다. 감사일기, 감사 말하기, 감사 편지를 실천하여 봅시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서서평, 천천히 평온하게 영화 상영이 있습니다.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제일 회 어린이 수영장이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개장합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많은 관심과 기도와 협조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주일 설교의 제목은 날마다 힘드신 당신께. 본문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온유한 사람으로 살아갈 때 나의 편이 되어주시고 잃어버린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과 동행하길 소망합니다. 적용한 내용을 셀 모임에서 나누어 주시고 다음 주일 설교 말씀을 미리 읽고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 지금까지 송전교회 비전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